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 그, 그림이! 으아!
복도에서 뛰면 안 돼요.
으아! 엄마야, 그림이 움직였어!
무슨 일이지?
얘들아! 그림이 움직였어! 진짜야! 정말 그림이 저절로 움직였어! 아까 우리가 그렸던 그림이 움직이더라니까!
그래? 어떻게 움직였는데?
그림이 갑자기 내 붓을 휙 던졌어!
왜? 색칠을 더 예쁘게 해달라고 하니?
농담 아니거든? 어! 선생님.
어서 자리에 앉아서 밥이나 먹으렴. 그리고 누누이 얘기했지? 뛰어다니면 위험하다고. 배가 고파서 헛것을 본 거 아니야?
아, 아니에요. 분명히 봤어요. 자신은 할 수 없지만.
쓸데없는 소리는 이제 그만!
음, 분명히 내가 봤는데. <laughs> 수요일에는 맛있는 반찬이 많아서 좋아.
성하야, 같이 앉아도 되지?
방금 뭐니?
저기 두 명이 공식적인 사랑의 라이벌이잖아.
못 보던 얼굴인데?
세 명 모두 전학생이야. 이전 학교에서도 치열했대. 그래서 최성아랑 로빈이 사랑의 도피로 전학을 왔고.
그런데 시온이도 성화를 쫓아서 전학 온 거라며.
오, 상황이 딱 정리된다.
하하, 재미있네. 그렇지?
일단 진정하는 거야.
음. 자, 이제 마셔도 좋아. 안전해.
그냥 네가 다 마셔!
왜? 물 마시려고 했잖아.
노바선이 왜 이렇게 조용할까? 사건을 일으킬 때가 되었는데.
시온, 너 절대 이상한 행동하지 마!
무슨?
친구들이 나를 얼마나 놀리는 줄 알아? 너 때문이야.
그러니까 왜?
아까처럼 네가 마시던 물컵을 마시라고 준다던가.
혹시 노바선이 들어있는지 확인한 건데?
여기서는 그러면 놀린단 말이야. 간접키.
간접키? 키 뭐? 뭐냐니까, 응?
네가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면 내가 보석 요정인 것을 모두에게 들키고 말 거야.
들키면 안 되는 거야?
당연하지. 난 그냥 평범한 초등학생으로 살고 싶어.
유명해지고 싶지 않다고?
에? 뭐라고?
정령들이 그러던데? 이 세계의 친구들은 유명해지고 싶어 한다고. 아이돌 같은 거 말이야.
보석 요정은 아이돌이 아니잖아.
생각해보니 네가 보석 요정이라는 게 알려지면 힘들겠구나. 앞으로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할게. 그 대신 보석 요정, 너도 한 가지만 약속해. 앞으로는 노바선을 찾는 데만 신경 써.
그럼 내가 뭐에 신경 쓴다는 거야?
수학 공부까지는 봐줄게. 평범한 초등학생이 되고 싶다고 하니까. 자꾸 로빈을 신경 쓰는 것 같던데? 너 혹시...